친구들 안녕! 선생님은 오늘 친구들과 함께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속으로 떠날 성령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어떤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배워볼까요? 지금부터 함께 하나님 나라 이야기 속으로 떠나봅시다. 자, 우리 떠나기 전에 chant를 통해서 오늘 외울 말씀을 같이 따라해 봅시다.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창세기 9장 11절 말씀. 아멘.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창세기 9장 11절 말씀. 아멘.
자, 친구들 열심히 따라해 보았나요? 잘했어요. 오늘은 5과 홍수 뒤에 무지개 약속을 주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배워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 뭔가 좀 익숙한 구절이 있죠? 맞아요. 우리가 chant를 통해 따라한 그 구절이 나옵니다. 그런데 뭔가 좀 빈칸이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빈칸에 무슨 말이 들어가야 할까요? 우리가 방금 배운 chant를 기억하시면서 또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 창세기 9장 11절을 펼쳐서 한번 확인해 봅시다.
뚝딱뚝딱 방주를 만든 노아 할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 무서운 물의 심판에서 구원받았어요. 하나님은 노아 할아버지를.
네, 다 채워보았나요? 잘했어요. 이 빈칸에는 무슨 단어가 들어가야 할까요? 네, 언약, 홍수, 홍수. 언약, 홍수, 홍수를 적었다면 정답이에요. 정말 잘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완성된 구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창세기 9장 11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오늘은 이 말씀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아래 그림을 보세요. 무슨 그림이 나오나요? 맞아요. 아이가 방을 막 어지럽혀 놓고 있죠? 엄마의 표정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나요? 물건을 제자리에 놔두고 정리를 잘 하나요? 아니면 그냥 어지럽혀 두고만 있나요? 여기 이 아이는 엄마가 정리만 해놓으면 다시 꺼내서 어지럽혀 놓는데요. 엄마는 아이가 장난감을 꺼내서 이렇게 즐겁게 가지고 노는 모습을 보면 흐뭇할 거예요. 그런데 또 어지럽히기만 하면 엄마의 마음은 어떨까요? 네, 정말 많이 속상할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엄마라면 아이에게 어떻게 했을 것 같나요? 한번 친구들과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파란 하늘과 넓은 바다 창조하신 하나님, 캄캄한 밤에 빛나는 별 창조하신 하나님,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택하.
네, 잘 얘기해 보았어요. 우리 친구들 말처럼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 들 거예요. 그리고 친구들 마음대로 되는 것이 하나도 없다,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자, 친구들, 그렇다면 친구들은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어떻게 행동하나요? 한번 경험을 떠올려 봅시다. 대부분 화를 내기도 하고 그리고 속상해하면서 이렇게 눈물을 막 흘리기도 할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누군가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아들과 딸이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내가 다른 친구의 마음을 헤아려 주는 것은 정말 필요한 일이에요.
오늘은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거예요. 하나님은 세상의 죄가 가득해졌을 때 어떤 마음이실까요? 그리고 그때 하나님은 이 세상을 어떻게 하실까요? 우리 왕의 말씀을 들으며 한번 살펴봅시다. 자, 한 장을 넘겨보세요. 그림 4가지가 나오죠? 빈칸들이 좀 있는데 저와 친구들이 함께 잘 맞춰볼 거예요. 자, 1번을 한번 볼까요? 아담과 하와가 자녀를 낳았고 많은 자손이 생겼어요. 사람들은 이 세상에 가득했어요. 자, 그런데 사람이 많아지면서 큰 문제가 생겼어요. 왜냐하면 죄악도 가득해졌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죄악으로 가득해진 이 세상을 보시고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자, 창세기 6장 5절에서 7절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읽어보세요. 그리고 숫자가 표시된 사람에게 숨어있는 그 글자를 숫자 빈칸에 채워서 문장을 한번 지금부터 완성해 봅시다.
이 땅을 정복하라 다스리라. 말씀하신 주 찬양, 전능하신 주 찬양, 찬양 찬양 찬양하라 크신 주 하나님. 파란 하늘과 넓은 바다 창조하신 하나님, 캄캄한 밤에 빛나는 별 창조하신
네, 친구들 다 하셨나요? 네, 하나님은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그리고 새를 땅에서 모두 쓸어버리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근데 그건 하나님이 사람들이 짓는 죄 때문에 화가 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죄를 제일 싫어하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2번을 한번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죄로 가득한 이 세상을 모두 심판하려 하셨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지난 시간에 배웠죠? 하나님은 절대 하나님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세워 하나님의 백성이 많아지게 하려고 한 사람을 지켜보셨어요. 그리고 그 사람과 언약을 맺어 하나님 나라를 완전 무너지지 않게 하셨어요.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창세기 6장 9절을 읽고 한번 따라 쓰면서 확인을 해볼까요?
뚝딱뚝딱 황주를 만든 노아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 무서운 물의 심판에서 구원받았어요. 하나님은 노아 할아버지를
자, 친구들, 그 사람이 누구였나요? 네, 바로 의인이며 하나님과 동행했던 노아예요. 하나님은 이 노아라고 하는 한 사람을 지켜보셨고 언약을 맺어 주셨어요. 친구들, 3번을 보세요. 하나님은 이제 노아에게 심판을 받지 않기 위한 그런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무엇이었을까요? 창세기 6장 14절에서 20절을 읽고 스티커를 한번 붙여보세요.
부르셨고 하나님께 순종하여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뚝딱뚝딱 방주를 만든 노아 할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 무서운 물의 심판에서
자, 다 붙여보았나요? 네, 잘했어요. 하나님은 노아에게 이렇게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어요. 방주를 만드는 방법을 하나하나 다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노아의 아내와 세 아들, 세 며느리를 태우고 가축과 기는 것과 새를 짝을 지어 태워서 생명을 지키도록 하셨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노아는 어떻게 했을까요? 4번을 한번 보세요. 창세기 6장 22절과 그리고 7장 5절을 찾아서 똑같이 나타나는 단어를 써서 문장을 한번 완성해 봅시다.
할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 무서운 물의 심판에서 구원받았어요. 하나님은 노아 할아버지를 의인이라 부르셨고 하나님께 순종하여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자, 여러분, 완성된 글자를 그럼 한번 읽어볼까요? 노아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어요.
맞아요. 노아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을 했습니다. 준행은 순종했다는 말이에요. 노아는 하나님의 마음을 잘 헤아렸어요. 노아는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드는 그런 행동을 한 거예요. 그래서 노아는 어떻게 했나요? 다음 장을 한번 보세요. 노아는 방주를 다 만들고 자기 가족과 동물들을 그 방주에 태웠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방주의 문을 닫으셨어요. 그리고 40일 동안 땅이 잠길 정도로 많은 비를 내리셨어요. 방주를 타지 못한 사람들과 동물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창세기 6장 9절을 보시고 아래의 문장을 한번 따라서 써볼까요?
Oh yeah, yeah. 아바 아버지, 내 모든 삶을 주관하는 분, 아들 예수님, 나와 언제나 동행하는 분, 보혜사 성령, 내 어려움을 도와
네, 여러분, 방주에 타지 못한 모든 사람과 동물들은 어떻게 되었다고 하나요? 네, 홍수로 그만 다 죽게 되었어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죄를 지은 세상 사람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친구들, 아래를 보세요. 노아는 홍수가 그치고 땅에 물이 다 마른 뒤에 방주 밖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노아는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어요. 하나님은 노아와 아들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요? 저주의 말씀일까요? 아니면 약속의 말씀일까요? 창세기 9장 11절과 15절을 읽고 순서가 뒤바뀐 글자를 바르게 고쳐 써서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일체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해. 아바 아버지, 내 모든 삶을 주관하는 분, 아들 예수님, 나와 언제나 동행하는 분, 보혜사 성령, 내 어려움을 도와주는 분, 삼위일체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
하나님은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않겠다 라고 약속하셨어요. 이것을 어려운 말로 언약이라고 해요.
친구들, 아래를 보세요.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만 하지 않으시고 노아와 가족들에게 그 약속의 증거를 보여주셨습니다. 창세기 9장 12절에서 17절을 읽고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을 무엇이었는지 스티커로 한번 붙여볼까요?
My mighty God, 빛나는 주의 영광 찬양해. My mighty God, 승리의 함성 주께 외치세. Yeah! 전능하신 주께 영광, 신실하신 주께 영광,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주.
네, 하나님은 무엇을 주셨나요? 바로 예쁜 무지개를 주셨습니다. 예쁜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다시는 물로는 멸하지 않겠다고 약속의 말씀을 하셨어요. 자, 우리도 이 무지개를 볼 때마다 어떤 생각을 떠올리면 좋을까요? 하나님이 지켜주시겠다 하는 그 약속을 여러분들이 떠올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친구들, 노아와 가족들을 지키시는 이 하나님을 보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따르는 믿음의 사람들을 찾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답게 살아야 해요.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실 거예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왕의 임무를 같이 한번 따라 쓰고 고백해 볼까요?
아바 아버지, 내 모든 삶을 주관하는 분, 아들 예수님, 나와 언제나 동행하는 분, 보혜사 성령, 내 어려움을 도와주는 분, 삼위일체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해. My mighty God.
자, 다 쓰셨으면 같이 한번 고백해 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시며 하나님 나라를 세우세요. 네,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이제 한 장을 넘겨서 왕의 약속으로 넘어갑시다.
친구들, 지금도 이 세상은 노아의 시대처럼 죄가 가득해요. 사람들은 여전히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서 자기가 왕인 것처럼 살아가고 있어요. 진짜 왕은 하나님인데 말이에요. 자, 이런 세상을 보시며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실까요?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에게 어떻게 하실까요? 순서가 바뀐 글자를 바꾸어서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아름다운 하늘과 땅 만드신 주님, 온 세상을 보여주시며 내게 사명 주셨죠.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네, 친구들 다 해보았나요? 잘했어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절대 하나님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약속은 절대로 바꾸지 않으세요. 그래서 우리는 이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친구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믿음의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을 통해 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세요. 친구들은 하나님의 왕으로 모시는 믿음의 사람인가요? 자, 이제 책을 보세요. 믿음의 사람답게 살겠다는 다짐서가 있어요. 지금부터 이 다짐서를 완성해 보도록 합시다.
꺼지지 않게 변하지 않게 돌볼 거야. 맡겨주신 이들 감사해요. 아끼며 사랑하며 섬길래요. 아름다운 하늘과 땅.
네, 친구들 잘했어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따라가세요. 죄인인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따라가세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이 되기 바랍니다. 오늘 다짐한 것처럼 날마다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다 되시기 바라요. 자, 이제 선생님이 기도하고 마칠게요. 기도합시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노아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과 약속을 세우셨음을 배웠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든든히 세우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